오늘은 SK하이닉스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기업 실적이나 반도체 업황, 에이치비엠 이슈는 다음 콘텐츠에서 따로 다룰 예정이며 이번에는 오직 차트에 기반한 순수한 수급 흐름과 기술적 구조만 분석해드립니다. 주가란 결국 수급의 결과이고 그 수급은 가장 먼저 차트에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먼저 시세 흐름을 간략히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주가는 약 이십삼만 원 부근에서 시작했고 이후 사월 구일에는 장중 십육만 이천칠백 원까지 하락하며 상반기 저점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이동평균선과 주요 지표들이 하방을 가리키며 시장 전체적으로도 심리가 위축된 시점이었죠. 하지만 사월 중순 이후부터 반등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저점 형성 이후 오월 초부터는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십일 일선, 육십 일선 돌파가 연이어 이뤄지며 중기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명확히 나타났습니다. 유월에는 우상향 흐름이 본격화됐고 칠월 십일일에는 삼십만 육천오백 원까지 치솟으며 상반기 최고가를 기록하게 됩니다. 칠월 십육일 현재는 약간의 조정 이후 이십구만 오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저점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 시세의 흐름 속에 녹아든 기술적 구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동평균선 분석입니다. 현재 주가는 오일선부터 백이십일선까지 전부 위에 위치해 있으며 이평선 간 이격도 넓고 기울기 모두 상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정배열이 완성된 상태고 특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기울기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점은 추세 지속 가능성이 높다는 근거가 됩니다. 백이십일선도 하락세를 끝내고 완만히 상방 전환되며 중장기적인 반등 구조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 흐름입니다. 상승 구간 전체에 걸쳐 거래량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고 특정 구간에서 급등하기보단 꾸준히 유입되는 흐름이 반복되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점은 단기 테마 매수보다는 중기 매집 수급이 들어온 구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고점 부근에서도 거래량이 급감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투매가 아니라 보유 강화 흐름에 가까웠다고 판단됩니다. 세 번째는 엠에이씨디입니다. 오월 중순 골든크로스를 시작으로 오실레이터가 플러스 구간을 유지하고 있고 시그널선과의 이격도 아직 유지되고 있습니다. 유월 고점 당시에는 다소 과열이 나타났지만 칠월 들어 약간의 눌림 조정과 함께 과열 해소가 이루어지는 양상이 확인됩니다. 현재는 추세가 꺾였다기보단 상승 후 숨고르기 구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알에스아이입니다. 알에스아이는 고점 당시 팔십 이상을 기록하며 과열권에 진입했었고 현재는 육십팔에서 칠십이 사이에서 횡보 중입니다. 과열이 일부 해소됐지만 여전히 매수 우위가 유지되는 구간이며 알에스아이가 육십 이상을 유지하는 한 기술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볼린저 밴드입니다.
주가는 유월 중순 이후 상단 밴드 부근을 따라 상승했고 칠월에는 중심선과 상단 사이에서 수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수렴 구간은 보통 방향성 재형성 구간이며 상단 재돌파가 나타날 경우 새로운 파동이 시작될 가능성도 열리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캔들 흐름입니다. 최근 봉 패턴을 보면 아래 꼬리가 긴 양봉과 작은 실체의 음봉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 압력에도 불구하고 종가 기준 매수세가 이긴 구조이며 기술적으로 매우 강한 지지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지지선과 저항선입니다. 현재 가장 강한 단기 지지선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서는 반복적인 눌림 지지가 이루어졌고 만약 이탈되더라도 이십칠만 오천 원대가 다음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저항선은 전고점 삼십만 육천오백 원이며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은 삼십이만 원, 삼십삼만 원까지 기술적 확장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패턴 구조입니다. 현재 차트는 계단형 상승을 보이며 각 파동마다 고점을 돌파하고 이전 고점을 지지선으로 전환하는 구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이상적인 상승 패턴이며 세력 중심의 급등보다는 기관 중심의 중기 매집에서 자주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세선입니다. 오월 중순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선은 아직까지 유효하고 현재 주가는 추세선 상단 채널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추세선이 유지되는 한 단기 조정은 매수 기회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탈 여부는 반드시 추적해야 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최저가 십육만 이천칠백 원에서 최고가 삼십만 육천오백 원까지 약 팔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현재는 고점 대비 약 삼 점 오 퍼센트 눌림을 받은 상태로 지표상 과열은 완화되었고 기술적 구조는 여전히 상승 추세 안에 있습니다. 거래량, 이평선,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캔들 흐름 모두 하락보다는 추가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쪽에 가까운 구조입니다. 주요 지지선은 이십구만 원, 저항선은 삼십만 육천오백 원이며 돌파 시 기술적 목표가는 삼십이만 원 이상입니다. 피피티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내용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이 이미지에 적혀있는 문장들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에게 해당된다면 여러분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투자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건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반복하는 실수를 정리한 겁니다. 이 다섯 가지가 왜 중요하고 왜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손절 대응을 못해서 물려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상황이에요. 처음엔 괜찮겠지 하고 버팁니다. 조금 떨어지면 반등하겠지. 설마 이 가격보다 더 빠지겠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 회복 불가능한 수준까지 내려가 있죠.
손절은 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기는 준비예요. 손절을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아직 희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희망이 아닌 데이터와 전략으로 판단해야 해요. 손절을 제때 하지 않으면 결국 더 큰 손실을 감수하게 되고 그 상태로 다음 기회가 와도 자금이 묶여 있어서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결국 시장을 떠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리스크 관리, 너무 당연하고 흔한 말이라 귀에 익으셨죠? 하지만 실제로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실천하고 계신가요? 내가 한 종목에 얼마나 비중을 뒀는지, 떨어질 경우 어디서 손절할 건지 계획을 세워놓고 들어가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릴 때 대응을 못하고 감정적으로 매도하거나 손을 놓게 되죠. 리스크 관리는 선택이 아닙니다. 생존 전략입니다. 주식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수익률이 좋은 게 아니라 손실이 적은 사람들이에요. 이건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큰 수익을 낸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성공한 투자자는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잃지 않고 시장에 남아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실력자예요. 세 번째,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 요즘 단타 영상도 많고 단기 급등 종목 이야기 참 많죠. 실제로 급등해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나는 종목도 있어요. 하지만 그걸 잡는다고 해서 수익이 날까요? 대부분은 그 고점에 잡고 눌림에 당하고 결국 다음 기회를 놓치게 되는 패턴을 반복합니다. 단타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그리고 단타는 아무 때나 아무 종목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타점, 거래량, 수급, 뉴스까지 모든 걸 고려해서 움직여야 하는 고난이도 매매입니다. 근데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감정적인 단타 매매예요. 조급해서 들어가고 손실 보면 더 조급해져서 물타기하고 결국 탈출 못하고 손절도 못하고 물리는 악순환. 이게 바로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이 낳는 결과입니다. 단타는 수익보다 리스크가 더 크기 때문에 철저하게 전략으로 접근해야만 합니다. 네 번째는 이런 말이죠. 나만 손실을 보는 것 같다. 이 말 진짜 많은 분들이 하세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공감합니다. 왜냐면 진짜로 혼자 하면 그렇게 느껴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혼자 공부하고 혼자 뉴스 찾아보고 혼자 차트 보면서 매수 타점 잡고 혼자 매수한 다음 떨어지면 혼자 고민하고, 이게 반복되면 결국 왜 나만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실상은 다들 같은 고민을 하고 있고 누구나 손실을 보고 있어요. 중요한 건 혼자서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데이터 기반의 전략과 실시간 피드백이 가능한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내가 잘못 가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고 다른 시선에서의 진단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은 혼자 하는 싸움 같지만 사실은 정보와 흐름을 빨리 공유하고 함께 대응하는 싸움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거야말로 모든 투자자들의 꿈이죠. 근데 이걸 꿈만 꾸고 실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누적 수익에 대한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수익은 단 한 번의 대박으로 완성되지 않아요. 오히려 소소한 수익을 반복적으로 실현하는 구조, 그게 누적 수익이 되고 그게 안정적인 수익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첫째는 전략, 둘째는 리스크 관리, 셋째는 실시간 대응 시스템입니다. 이걸 갖추면 여러분도 충분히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지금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단 하나라도 나한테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검색하셔도 됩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니에요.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종목 분석, 전략 수립, 실시간 피드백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는 시스템입니다. 그것도 구독자 한정으로만요. 제가 장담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 상당수가 이 시스템을 몰라서 또는 미루다가 기회를 놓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은 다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 중이고 매일매일 다른 전략으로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확인해 보세요. 문자든 카톡이든 괜찮습니다. 급등 한마디만 남기면 모든 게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K하이닉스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앞선 콘텐츠에서는 차트 기반의 기술적 분석을 통해 현재 주가 흐름을 해석해 봤고요. 이번 영상은 실적, 산업 트렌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경쟁사 동향 등 근거 있는 펀더멘털 분석을 바탕으로 중장기 흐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SK하이닉스의 가장 강력한 투자 포인트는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 핵심 부품으로 부각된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에이치비엠 수요가 급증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시장 전체가 에이치비엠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같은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 업체들이 SK하이닉스의 제품을 선택하면서 세계 일 위 에이치비엠 공급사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엔비디아 에이치백, 에이치이백, 그리고 차세대 비백에 이르기까지 주요 에이아이 지피유 라인에 에이치비엠을 단독 공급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역시 시장에 진입했지만 양산 수율, 발열 제어, 테스트 신뢰도 측면에서 SK하이닉스가 여전히 기술적으로 우위에 있다는 것이 시장의 판단입니다. 이러한 기술 경쟁력은 실적에도 점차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SK하이닉스는 매출 약 십삼조 원, 영업이익 삼조 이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익률은 약 이십사 퍼센트로 반도체 업계 평균을 크게 웃도는 수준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실적은 매출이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 이후 분기 최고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분기, 삼 분기로 갈수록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폭증하는 가운데 에이치비엠의 납품 물량은 확대되고 단가도 높아지는 구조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부터는 에이치비엠 포 십이 단 적층 제품의 초도 양산이 시작될 예정이고 삼성전자보다 앞서 해당 제품을 고객사에 납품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건 기술력뿐만 아니라 공정 안정성, 생산성, 그리고 고객 신뢰까지 전부 확보하고 있어야 가능한 구조죠. 그래서 에이아이 수요 외에도 디디알오, 엘피, 디디알오, T 등 고성능 D램의 비중이 확대되면서 기존 D램 시장에서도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만 해도 SK하이닉스는 재고 감축과 가격 압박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는 출하량 증가와 에이에스피 상승이 동시에 일어나면서 실적 turnaround가 본격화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 낸드 부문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록 낸드 점유율은 삼성전자에 비해 낮지만 기업용 에스에스디 수요 회복과 함께 낸드 플래시 단가가 반등하면서 SK하이닉스 낸드 사업도 흑자 전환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데이터 센터용 고용량 에스에스디 수요가 늘면서 낸드 사업의 이익 기여도도 눈에 띄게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 관련 이슈도 체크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와 중국 공장 리스크 때문에 SK하이닉스에 대한 우려가 존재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상황은 다릅니다. 중국 공장 생산은 정상화되고 있고 미국 정부와의 조율을 통해 주요 장비 반입도 허가가 나면서 전략적 리스크는 상당 부분 완화됐습니다. 특히 중국 내 D램 공급 가격이 상승하면서 오히려 수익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회사인 솔리다임과 관련된 구조조정도 진척되고 있습니다. 낸드 부문에서의 손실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공정 통합, 생산 라인 최적화가 진행되고 있고 조만간 관련 자산의 매각 혹은 물적 분할 등의 방안이 나올 수 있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기업 가치 재평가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변수입니다. 또한 재무구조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현금성 자산 약 십팔조 원, 부채 비율은 육십 퍼센트 초반대로 안정적입니다. 반도체 업황이 돌아선 현재 시점에서 이 정도의 유동성과 자본 여력은 향후 대규모 시설 투자나 적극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뒷받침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이미 일부 증권사에서는 하반기부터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 확대 가능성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경쟁사들의 동향도 체크해야 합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에이치비엠쓰리 대량 납품을 예고하고 있지만 수율과 고객 테스트 단계에서 일부 지연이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마이크론 역시 에이치비엠포 양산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즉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사실상 유일한 완제품 상용화 업체라는 위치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망은 어떨까요? SK하이닉스는 반도체 사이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구조적 반등의 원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고성능 서버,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 시스템 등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는 단기 이슈가 아니라 수년간 이어질 구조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인 호재로는 미국과 유럽의 반도체 공급망 재편 정책입니다. SK하이닉스는 미국 내 공장 건설을 추진 중이며 에이아이 반도체 라인을 유럽으로 확장하려는 계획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확장은 단순한 공급처 확대가 아니라 국가 단위의 지원 정책과 연결되기 때문에 기업 가치의 직접적인 플러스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이 완전히 반등했고 에이치비엠 중심의 수익 구조 전환에 성공하면서 반도체 업황 회복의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수급 구조는 안정적이고 중국 리스크도 완화됐으며 차세대 에이치비엠포, 고부가 D램, 낸드 회복세까지 겹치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와 이천이십육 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고점 부담이 있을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구조적 성장의 초입이라는 해석이 가능한 시점입니다. 기술적 분석상 눌림 구간에서의 재진입 타이밍과 펀더멘털 회복 흐름이 맞물리는 시기인 만큼 지금 구간은 매우 중요한 기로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 정보 하나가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 하면 누구나 꿈꾸죠. 한 종목 잘 잡아서 반등을 크게 먹자. 한 번만 수익 크게 나면 원금 회복도 하고 자신감도 되찾겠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한 종목 들어갈 때마다 불안하고 하루 종일 주가 창만 들여다보다가 결국 손실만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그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이 화면 속 정보는 단순히 종목 추천을 해주는 게 아닙니다. 먼저 이 번호 기억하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단 한 글자 종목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식시장의 실시간 흐름, 숨겨진 세력의 움직임, 매집 패턴, 그리고 반등 포인트를 짚어주는 핵심 정보가 여러분에게 제공됩니다. 문자 하나로 끝나는 간단한 요청이지만 그 뒤에 따라오는 정보는 여러분 계좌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로 다뤄지는 핵심은 손실 복구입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로 어느 정도 손실을 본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단타로 몇 번 해보다가 물려버리고 기다리다가 시간이 지나고 그러다 반토막 나고 결국 손절, 누구나 겪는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 손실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종목이 있어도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먼저 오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명확한 진입 타점과 수익 전환 전략입니다. 저희는 그걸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서 드리는 겁니다. 단순히 이 종목 좋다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지금 봐야 하는지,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를 알려드립니다. 문자로 알려드리는 시그널은 매수, 매도 시점을 기준 삼아 구성되어 있고 시장 흐름이 반영된 실시간 전략이기 때문에 타점이 명확합니다. 두 번째, 세력 매집주에 대한 특별 분석이 제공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세력 매집주의 움직임을 먼저 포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뉴스나 기업 공시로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차트만 봐도 감이 안 잡히는 영역이에요. 하지만 반복적인 수급 패턴, 특정 가격대에서의 대량 거래, 장 마감 직전의 매수 체결량 등을 보면 세력의 움직임이 은근히 드러납니다. 저희는 그런 매집 패턴을 집중 분석해서 여러분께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이 며칠째 거래량이 증가하는데 주가는 오르지 않는다? 이건 누군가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또 특정 지지선 아래로는 잘 떨어지지 않고 꾸준히 유지된다면 세력이 방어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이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세력 매집주가 여러분의 수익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분석이 단순 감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급 데이터, 기관과 외인의 포지션 변화, 차트상 매물대의 소화 정도 등을 종합해서 분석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뉴스나 이슈에 휘둘리지 않는 정보입니다. 단기 급등만 노리는 게 아니라 타점이 명확하고 의미 있는 흐름에 올라탄 종목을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문자 받은 분들 중에서는 사자마자 올랐다, 계좌가 오랜만에 반등했다 는 피드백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는 차트 기초 교육입니다. 주식 초보자분들, 이제 막 시작해서 뭐부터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 많으시죠? 유튜브에서 차트 보는 법 검색하면 온갖 고급 용어와 복잡한 설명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건 실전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기초 지식입니다. 예를 들어 봉차트를 보면은 어떤 신호를 읽을 수 있는지, 이동평균선은 단순히 선이 아니라 매수 매도 심리를 보여주는 거라는 점, 거래량이 왜 터지는지에 대한 기본 원리 같은 것들, 저희는 그런 내용을 짧고 간결하게 그러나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제공해 드립니다. 이건 단순 강의 영상이 아닙니다. 실제 종목 예시를 통해 이게 눌림목이고 여기서 진입 가능한 이유는 이렇다고 알려드립니다. 즉 이론 중심이 아니라 실전 중심 교육이라는 거죠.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아이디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통해 질문도 가능하고 매일매일 차트 실전 적용 예시도 공유됩니다. 그래서 차트 교육을 통해 단순히 보는 눈만 키우는 게 아니라 실전 투자 감각까지 익히게 됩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 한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 뒤엔 복잡한 절차도 없습니다. 여러분 계좌를 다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모두 열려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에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하시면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핵심 정보가 바로 도착합니다. 실시간 흐름, 강세 섹터, 주요 테마 분석, 오늘 반등 예상 종목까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이벤트가 아닙니다. 단기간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매일 제공되는 실전형 정보이고 여러분처럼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 이미 손실에서 탈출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공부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꾸준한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곧 끝나겠지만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은 지금 이 순간 문자 하나, 메시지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흐름을 타고 반등에 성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바로 지금 시작해보세요. 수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기회를 보는 눈이 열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잡히면 그때부터 계좌는 달라지기 시작합니다.